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쓰리디 블렌더 강좌 더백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우유팩을 만들어 보면서 기존 사진을 mapping하는 기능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큐브를 사용해 줄 테니 큐브를 제외한 기본 객체는 모두 지워주시고요. Edit 면 모드에서 맨 윗면을 선택해주고 위쪽으로 늘려서 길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이 키로 위로 뽑아주고 그 상태에서 S, X키로 크기를 줄여줍니다. 어느 정도 두께를 줄 정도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위 꼬다리도 만들어야 하니 모아준 면을 다시 이 키로 조금만 올려주시고 양끝 모서리는 bevel을 줍니다. 외형 틀은 어느 정도 만들어졌고 여기 삼각형 부분을 마무리 지어주죠. 먼저 면을 선택해준 후 Alt Z 엑스레이 모드로 진행하면 더 편하겠죠? I키로 inset을 조금 줍니다. 그리고 이 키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게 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이제 점 모드로 전환해서 inset으로 넣었던 안쪽 점을 먼저 클릭하고 바깥쪽 점을 클릭 후 에프 삼에서 merge를 검색 그리고 and last를 선택하면 점들이 중첩이 됩니다. 모서리 부분 쪽은 모두 처리를 해주고요. 거의 됐는데 이 부분이 조금 이상하죠? 점들을 선택해서 아래선으로 맞춰주겠습니다. 두께까지 맞추기 위해서 X, Z축으로 이동해야 하니 G, Shift, Y를 눌러주면 되겠죠? 자, 이제 기존 사진으로 표지를 만들어주죠. 저는 미리 구글에서 표지 이미지를 하나 구해왔고요. 위쪽 메뉴에서 UV editing을 선택해주면 이렇게 분리가 되죠. 여기서 오픈을 선택해주시고 다운받은 이미지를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우측 viewport에서 적용되는 화면을 확인해야 하니 shading 모드로 바꿔주시고요. 면 모드로 전환하고 Material Base Color에 있는 왼쪽 점을 클릭하시면 여러가지 옵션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미지 텍스처를 선택해줍니다. 그럼 그냥 검은색으로 나오죠? 당황하지 마시고 그 위쪽에 이미지 모양을 클릭하시면 방금 전 불러온 이미지 파일이 있을 겁니다. 이걸 클릭해주면 아주 요상하게 적용되었죠? 이제부터 이 면들을 적용시켜주는 노가다 작업을 진행해줘야 합니다. 우측에서 면을 클릭하면 왼쪽에는 점들이 생기죠? 이 점들을 움직이면 이제 표면에 맞게 적용이 됩니다. 우선 가장 큰 면들을 진행해보죠. 네 개의 면을 전부 선택해주시고 방향부터 맞춰주죠. UV editing에서 점을 움직이거나 회전시키는 건 똑같이 G키, R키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각 꼭지점들을 사진에 맞게 위치시켜주면 이렇게 표면이 완성됩니다. 위쪽도 해줘야 하는데 클릭을 하고 보면은 이번엔 면이 아닌 선처럼 나오죠. 이럴 땐 우측 창에서 해당 면을 클릭해 주시고 단축키 U키를 누르면 여러가지 옵션이 나오는데 여기서 Unwrap을 클릭하시면 해당 면 모양으로 표시가 됩니다. 역시나 똑같이 맞춰주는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니까 시작해보죠. 자, 이렇게 지금까지 사용했던 기능들을 이용해서 우유곽을 모델링하고 기존에 있는 사진으로 mapping까지 시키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엔 유리 우유병을 한 개 더 만들어 보고 마지막엔 우유를 따르는 애니메이션까지 만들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역시나 구독과 좋아요로 열심히 강의를 준비하는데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백클래스였습니다.